태국 당국이 군주제 개혁을 요구하는 반정부 시위대 주요 인사들에 대한 왕실모독죄 적용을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태국 법원이 왕실모독죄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진 여성에게 사십삼 년이 넘는 형을 선고했습니다. 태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방콕 형사법원은 십구 일 왕실모독죄 위반 혐의로 재판에 회부된 한 육십 대 여성에 대해 징역 사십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태국 항소법원은 안찬 뿌리럿의 보석 신청에 대해 선고된 장기간의 징역형 때문에 보석 석방 시 도주의 우려가 있다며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또 안찬의 범죄 행위는 왕실의 오명을 씌웠다며 그가 자행한 행위들은 숭배를 받는 군주제에 해를 입혔고 충성스러운 국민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군사법원 재판으로 삼 년 넘게 수감됐다가 이천십팔 년 보석 석방된 뒤 민간법원으로 넘겨진 이 여성에게 형사법원은 애초 징역 팔십칠 년형을 선고했다가 혐의 인정을 참작해 절반으로 형량을 줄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태국은 형법 백십이 조에 규정된 왕실 모독죄는 왕과 왕비 등 왕실 구성원은 물론 왕가의 업적을 모독하거나 왕가에 대한 부정적 묘사 등을 하는 경우 죄목당 최고 징역 십오 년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는 그동안 금기시되던 군주제 개혁 목소리가 반정부 시위 과정에서 계속 커지자 지난해 십일월부터 시위대 지도급 인사들에게 왕실 모독죄를 본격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사태로 반정부 시위가 잠정 중단된 사이 당국이 반정부 시위 지도부에 이어 야권 유력 인사까지 왕실 모독죄로 올가매면서 강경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는 타나톤 중룽르앙끼 전 퓨처포워드당 대표에 대해 에스엔에스에서 왕실을 모독했다며 수사기관에 고발했습니다. 에프에프피는 이천십구 년 총선에서 제삼 당으로 발돋움한 뒤 현 정부와 대립각을 세워오다 지난해 이월 헌법재판소에 의해 강제해산 및 지도부 정치활동 십 년 금지 판결을 받았고 이를 계기로 태국 전역에서 반정부 집회가 시작됐습니다. 타나톤 전 대표는 법적 조치로 공격하면 공격할수록 나의 의심은 더 명확해질 것이라고 언급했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올 초까지 태국 당국이 왕실 모독죄를 적용한 반정부 인사는 마흔 명이 훌쩍 넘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고 형량이 징역 십오 년이지만 위법 건수가 많으면 수십 년의 징역형도 가능한 왕실 모독죄를 내세워 반정부 시위대를 압박하는 전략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라이츠워치 태국 지부의 수나이 파숙은 에이피통신에 오늘 법원 선고는 충격적인 것이라며 군주제 비판은 용인되지 않을 뿐 아니라 심각한 처벌을 받을 것이라는 등고를 서늘하게 하는 신호라고 비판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